안녕하세요, 테드입니다. 오늘 이번에도 도망가 친구들을 찍을 거예요. 오백오십팔 원 이제 전 팀전 너무 연결. <coughs> 저 근데 좀 이따가 좀 이따가 학교 가야 돼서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아무튼 어쨌든 학교 학교 끝나고 바로 영상 찍습니다. 다시 띠리리린 아야 띠리리팀이야 띠리리린 띠리리린 던던 던던던 띠리리린 왜 울팀임 왜 울팀임 왜 울팀임 왜 울팀임 왜 울팀 왜 울팀이냐고 하필이면 왜 울팀임 엘아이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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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나만 쫓아와. 음, 음, 체인지 나도 울팀이네 에이치 이게 아는데 빨리 잡지나해 울팀 아 빨리 잡 때 때 띠르르르 띠르르르 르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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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뱀뱀 뱀뱀뱀 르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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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뱀뱀 뱀뱀 르르르 르르 르르 뱀뱀 르르 르르 안 돼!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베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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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뱀뱀 뱀뱀 십육이나 까마까니 이 자식아 이 자식아 덜컹덜컹 덜컹덜컹 캬캬 캬캬캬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왜 나만 해 가만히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 잡아라. 따서가 뭐하냐 따서가 랄랄랄랄라 라 따서가 죽어라 에라이 죽어져 또 또르 영원히 흔들은 르르르 change good good. Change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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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 바이. 나 보냈다 나 보냈다 나 빡쳤다 나 빡쳤다 나 빡침 난 빡침 따따 또또또 또 또르 나 빡침 다서가 또또또또 다서가 죽어라 엘아이 에스 이제 와! 와! 좀 이따 학교 가기 때문에 빨리 방송 찍습니다. 저 개인전. 저 몇 판, 저, 음, 십오 분, 아니, 삼십 분 안에 가야 되는데, 학교 여덟 시 삼십 분까지 가야 돼요. 달려라! 사이코? 베레베렘, 베레베렘. 아템 먹자. 아템을 맛있게 쩝쩝이 먹어요. 베레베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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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룸룸, 룸룸. 베레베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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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룸룸, 룸룸, 따보, 따보, 뚜루, 뚜, 뚜루. 자서가 왜 내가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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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코 랄랄랄랄 랄 릴라 랄랄리랄라 도망가 엘아이씨 반전도주 도망가자 도망가자 랄랄랄라 랄랄랄라 나 이제 도망감. 베레베렘 베레베렘 잠만 잠만 힘내 힘내 얘네들은 얘네들은 왜 나 안 잡아 이 자샤 왜 나 잡아 나 빡침 랄랄랄랄라 라 라라 이거 내거 따서가 나 잡으면 복수한다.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드르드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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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를 이렇게 해야 이가 되지 이 자석어가 드르드르 드르드르 따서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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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서가. 나 이것 좀 먹고. 하나 슈바, 하나 슈바, 에라이씨, 왜 나 지금 십칠인데 왜 내가 죽는 거, 음, 음, 음. 이 자식아, 이 자식 미쳤나, 랄랄랄랄. 나도 잡고 싶어. 에라이, 에라이, 하기 싫어. 랄랄라. 아, 이거 계속 렉 걸리네요. 아, 팀전. 과연 이번엔 어떻게 될지, 결과는 과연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. 세 번째! 이번엔 좀 제발 걸리지 마. 살다. 잠깐만, 미친. 아! 던던던던던던. 나 도망감. 나 도망감. 너무 무서워. 너무 무서워. 무서워. 너무 무서워요. 끄끄끄. 그래 그래. 그래 그래. 그래 그래. 그래 그래 그래. 그래 그래. 끄끄 끄끄 끄. 뚜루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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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루루루루루 나랄랄 잡아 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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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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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 랄랄. 하나슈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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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라 이지발 디바마용 나왔다 히야. 음, 음. 잠깐만, 나 방송 찍고 있어. 아! 나 방송 찍고 있어, 잠깐만. 네. 데레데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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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뜬 덜컹덩! 덜컹덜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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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컹덜컹. 나 동, 나 방송 찍고 있어, 지금.
어?
나 방송 찍고 있어. 떼레레렌 떼레레렌 떼레레렌.
빨리 와.
나 잠깐만, 나 이거 이번 방송 찍고 있어서 지금.
뭐 먹으면 되죠.
방송 안 찍고 있잖아.
방송 찍고 있어. 아우.
빨리 와.
아. 노갈림.
방송 꺼.
잠깐만, 그러면은 이 판만. 제발.
몇 분 걸리는데?
이건 본 시간 따위 없어.
그러면 어떻게 하는데?
시간 없고 그냥 끝날 때까지 해야 돼. 아마나 이 자식 무빙 보소. What? 그래들은 엘아이씨 제발 제발 이겨야 돼. 이겨야 돼. 넌 무조건 잡고 알겠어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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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야 돼. 제발 잡. 자, 오!
가자.
자, 그러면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. 여러분들 안녕.